안녕하세요, 태양티비입니다. 불타는트롯맨 시청 즐겁게 하시고 계시다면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 영상 제작에 큰 도움이 됩니다. 트로트의 새 역사를 쓴다. 불타는 트롯맨의 황금 보이스 황영웅은 일 대일 라이벌전을 출전합니다. 불타는 트롯맨에서 가장 친한 민수현과 대결을 펼칩니다. 울산 히어로 황영웅과 리틀 나훈아의 민수현, 진정 불타는 우정입니다. 감성이 넘치는 정통 트로트 황금 보이스 황영웅 응원합니다.
민수현 뽑은 가장 살떨리는 대결. 리틀 나훈아 민수현, 코너 울산 히어로 황영웅. 황영웅 씨는 가수가 되기 위해 육 년간 다니던 직장의 사직 성적 전체 일 위, 현재 불타는트롯맨 음원 순위도 일 위.
이건 아니야.
현 씨는 스무 살부터 구 년째 정통 트롯 외길 이대로 끌려 나온 그런 청코너에
어머, 왜 그래?
한번 이제 대결을 한번 해보고 싶었던 제 친구 민수현, 너 나와.
어. 어.
와, 나 지금 또, 또 쇼크를 뻔했어.
와, 진짜 어.
민수현, 너 나와.
어.
보통이 아니야, 저 형은.
잠깐.
재밌네. 어, 여기, 여기 맛집이네.
자.
야, 너
잠깐만. 지목을 할 수 있는 입장인데 졸지에 지목을 당해버렸습니다. 자,
앞에서 어 저는 이러면서
배울 게 많아야 되고 상대방도 저한테 같이 또 배울 게 있다는 점에서 수현이를 지목을 했다. 많이 알려주시고 가르쳐주시고 케어주신 것 같아갖고 정말 감사드립니다. 와, 근데 어쩝니까? 호랑이 새끼를 키우신 것 같아가.
우리 영웅 귀엽다.
아, 예.
선배님이 제대로 보여줄게.
활동하면서 누군가한테 기댈 수 있는 사람이 있다는 게 와서 너무 좋은 게 네가 좀 버겁긴 한데 아, 진짜 큰 거 같아.
이렇게 이렇게 난 너한테 기대도 되냐?
아니야.
어렵네요.
안 들었지. 한판 승부를 벌였습니다.
아.
처음으로 사실 심사 이거 지금 아직 완성을 못했거든요.
와.
선생님의 이 빈지게란 노래를 어, 남진 선생님 스타일을 빼고 모습을 그냥 덤덤하고 무게 있고 깔끔하고 깨끗하게 표현하려고 했던 것 같아요.
내가 여기 서 있네.
사실 나훈아 선생님은 흉내내는 가수분들이 많은데 억지스러운 게 있거든요. 아주 많이 제대로 몸에 붙여서 팠어요. 그렇게
뉴페이스인 황영웅이냐,
정말 남진 나훈아님의 그 라이벌전을 보는 것처럼 굉장한 무대였습니다.
관록의 정통 트롯 민수현이냐. 칠 대 육.
칠 대 육이야?
삼백육십일 점의 황영웅!
와.
어, 이제, 이제 안 떨고 잘한다.
황영웅 씨 다음 라운드에 직행합니다.
감사합니다.